요즘 몸에 좋다는 영양제, 건강식품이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몸에 좋아서 먹은 이것들이 오히려 사망 위험을 높이고 있다는데요. 이제 건강식품 영양제도 아무거나 함부로 먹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특히 집에 이 성분이 들어있는 건강식품이 있다면 오늘 영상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몸 해치는 일 없으시길 바랍니다. 시니어 전성시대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를 위한 꼭 필요한 정보 시니어 전성시대입니다. 우리 시니어님들 하루에 영양제, 건강식품 얼마나 챙겨 드시고 계신가요? 하루를 살더라도 건강하고 팔팔하게 살기 위해 매일매일 숙제하듯이 영양제를 챙겨 먹고 있는데요. 그런데 몸을 생각해 먹은 이것들이 오히려 우리의 건강을 해치고 있고 심지어 생명을 갉아먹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것들을 조심해야 하는지, 어떻게 섭취했을 때 문제가 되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영양제는 바로 칼슘입니다. 우리 시니어님들 칼슘 잘 챙겨 드시고 계신가요? 나이가 들면 뼈가 약해지고 골다공증의 위험도 있다 보니 칼슘을 챙겨 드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물론 이 칼슘 보충제가 나쁘다는 거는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칼슘 영양제도 함부로 먹어서는 안 되는데요. 반드시 내 몸 상태에 맞게 드셔야 합니다. 오십, 육십 대 여성분들 중에는 이 폐경기 이후 골감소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참 많으신데요. 실제로 오십 세 이상 여성 열 명 가운데 세 명은 골다공증, 다섯 명은 골감소증일 만큼 폐경기 이후 여성의 흔한 질환이 바로 골다공증이라고 합니다. 또한 술을 마시는 오십 대 이후 남성에게서도 이 골다공증 환자가 점차 증가하는 추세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골감소증이 위험하다고 해서 칼슘 함부로 드시면 큰일 납니다. 왜냐? 고혈압 약을 복용하는 사람에게는 이 칼슘제가 매우 해로울 수 있기 때문인데요. 국내 연구팀이 사십오 세 이상 칼슘제를 복용한 팔천여 명과 복용하지 않은 팔만 이천여 명을 팔 년에서 십 년간 추적을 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칼슘제를 복용한 집단이 복용하지 않은 집단에 비해 급성 심근경색 위험은 십사 퍼센트, 허혈성 뇌졸중 십이 퍼센트, 사망 위험은 무려 사십 퍼센트나 더 높아졌습니다. 몸에 좋자고 칼슘제를 먹었는데 사망 위험이 사십 퍼센트나 증가한다니 이거 진짜 충격적이고도 무서운데요. 왜 그런 걸까요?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칼슘제를 먹어서 혈중 농도가 갑자기 올라가면 혈관이 딱딱해지고 피가 더 잘 굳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심혈관 질환 위험이 더 높아진다고 합니다. 즉, 칼슘 농도가 급격하게 상승을 하면 혈압을 상승시키고 혈관 석회화와 혈액 응고작용을 해서 심혈관 위험을 더 증가시킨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고혈압 등 심혈관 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들은 칼슘을 절대 섭취하면 안 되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같은 양의 칼슘을 한 번은 음식으로 섭취하고 다른 한 번은 보충제로 섭취한 다음 혈중 농도를 비교해 봤는데요. 그 결과 보충제를 먹은 뒤에 혈중 칼슘 농도가 급격하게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고 합니다. 즉, 칼슘 농도가 급격하게 올라갔다가 뚝 떨어지는 게 이게 혈관 건강에 치명적이라는 건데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칼슘을 보충제가 아닌 음식으로 섭취하면 음식에 있는 여러 가지 섬유질, 탄수화물 등 이런 것들이 같이 흡수가 되면서 칼슘이 천천히 올라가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없다고 하니 칼슘은 웬만하면 음식을 통해 섭취해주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칼슘 얼마나 섭취해야 할까요? 오십 세 이상 성인은 하루 천에서 천이백 밀리그램의 칼슘을 섭취해야 하는데 한국인은 평균적으로 그 절반을 음식으로 섭취합니다. 따라서 하루에 우유 한 잔, 두부 반모 정도만 더 먹으면 하루에 필요한 칼슘량을 채울 수 있는데요. 골다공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칼슘은 가능한 한 음식으로 섭취하고 만약 칼슘 보충제를 드실 때에는 꼭 의료진에게 기저질환을 알린 다음 충분한 상의 후 섭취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영양제는 바로 단백질인데요. 우리 시니어님들 단백질 잘 챙겨 드시고 계시죠? 단백질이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성분이라는 것 두말하면 입 아픈 얘긴데요. 워낙 중요한 영양소이기 때문에 보충제로 챙겨 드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물론 단백질 섭취 자체가 나쁘다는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이야기는 반드시 섭취해야 하는 이 단백질도 제대로 알고 섭취해야 탈이 없다는 겁니다. 우리 몸에 필요하다고 해서 아무렇게나 무턱대고 챙겨 드셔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일단 단백질은 우리 몸의 삼 대 영양소 중 하나로서 면역 기능, 호르몬 합성, 근육 성장에 관여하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성분인데요. 이러한 단백질에도 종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입니다. 만약 고기나 생선을 통한 동물성 단백질만 섭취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동물성 단백질만 섭취할 경우 포화지방과 콜레스테롤 함량이 높아 고혈압, 당뇨병 등의 위험이 높아지게 되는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동물성 단백질이 우리 몸에 들어가면 산성을 띤 수소이온을 만들게 되는데 이때 산성도 조절을 위해 염기성 물질인 칼슘이 배출됩니다. 그렇게 되면 골다공증의 위험이 높아지게 된다는 거죠. 따라서 동물성 단백질만 섭취하는 건 고혈압, 당뇨병, 골다공증의 위험을 높여 오히려 몸에 해로울 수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셔야겠습니다. 반면 식물성 단백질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기 때문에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을 고루고루 함께 적절한 양으로 섭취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렇다면 하루 단백질 섭취 적정량은 얼마일까요?
일반적으로는 체중 일 킬로그램당 영 점 팔에서 일 그램이 적정량인데요. 한국영양학회에 따르면 단백질 하루 권장 섭취량은 성인 남성 오십에서 오십오 그램, 성인 여성 사십오에서 오십 그램이라고 하니 이 점도 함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단백질을 과도하게 많이 섭취하는 경우 어떤 문제가 발생할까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양 이상으로 과도한 단백질을 섭취하게 될 경우 간과 신장에 무리를 줄 수 있는데요. 단백질이 분해될 때 암모니아가 나오는데 이 암모니아가 축적돼 간 손상을 일으키고 심한 경우 간성 혼수 등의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잠깐 간성 혼수란 무엇일까요? 간성 혼수는 간성 뇌증이라고도 불리는데 간 기능이 많이 손상되어 각종 독성물질이 뇌 조직에 영향을 미쳐 신경 전달에 이상이 초래됨으로써 의식, 행동 및 성격 변화, 신경장애 등이 유발되는 질환을 의미합니다. 즉 쉽게 말해 간의 기능이 저하되어 생기는 의식 상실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단백질 좀 많이 섭취했을 뿐인데 이런 질환까지 올 수 있다고 하니 정말 무섭고 끔찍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대사 과정에서 질소 노폐물이 다량으로 생성되는데 이게 우리 신장에 부담을 준다는 거죠. 이러한 문제로 인해 신장이 제 기능을 못하게 되면 나쁜 콜레스테롤 양이 증가해 동맥경화, 고지혈증, 심장질환 등의 위험을 높인다고 하니 과도한 단백질 섭취는 반드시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참고로 단백질은 탄수화물과 함께 섭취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단백질만 근육에 도움이 되는 게 아니었습니다. 탄수화물이 근육세포 합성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근육의 손실을 막아주기 때문에 단백질을 드실 때에는 탄수화물도 함께 섭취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탄수화물뿐만 아니라 식이섬유, 지방 등 다른 영양소도 균형 있게 섭취해 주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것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몸을 생각해서 먹었다가 오히려 몸을 망치는 독이 되는 영양 보충제에 대한 정보 알려드렸는데요. 이런 영양제, 건강식품, 보충제가 다 나쁘다는 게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섭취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나의 몸을 제대로 아는 것입니다. 반드시 내 몸 상태를 먼저 알고 내 몸 상황에 맞게 적절하게 섭취하셔서 더 건강한 노년 생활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